당신 혼자만의 여행을 응원합니다. 위인 이순신 장군의 업적 따라 해남과 진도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우수영 국민관광지입니다. 그야말로 혼자 여행의 딱이죠. 저는 먼저 울돌목 스카이워크에 가서 진도대교와 바다 경치를 즐기고 전망대에 올라 해남과 진도 전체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케이블카도 혼자 타러 왔어요. 일반 캐빈을 탔는데 손님이 많지 않아서 혼자 탈 수 있었어요. 순식간에 해남을 지나 진도에 도착했죠. 진도타워가 있는 진도스테이션에서는 이런 전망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 건물이 바로 진도타워인데요. 타워 오르기 전에 본 풍경이 더 마음에 들었었죠. 타워 안은 이렇게 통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방금 전에 본 풍경이 더 낫죠? 전망은 아쉬웠지만 타워 안에 다양한 전시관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더 자세한 우수영 국민관광지의 영상은 본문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보이는 등대가 바로 목포구등대인데요. 목포항으로 가는 선박들을 인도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목포구등대로 가면 낮에는 뻥 뚫린 해안도로를 드라이브할 수 있어요. 저녁에는 일몰이 아름다운 낭만적인 장소가 된답니다. 연인 부부가 많이 오기 때문에 좋은 자리를 미리 맡아둬야 할 수도 있죠. 혼자 일몰을 감상하는 것을 주책이라고 할 사람도 있을 텐데요. 의외로 직접 와보면 넋을 잃을 것입니다. 혼자 꼭 가보세요. 83년생 혼자 여행자의 여행 영상은 직관적인 내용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자주 찾아주세요.